지나간 사람들이 congratulation <laughs> 이렇게 축하한다고 막 해주시고.
맞아. 야, 경치가 장난이 아니에요.
트럭이 엄청 커. 아, 이렇게 나는 거야? 아, 와. 아, 되게 특이하다. 자, 저희는 지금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조슈아 트리로 가고 있어요. 와, 너무 예뻐, 가는 길이. 와, 저는 이제 차에서 메이크업 하는 거 릴스 하나 찍었고 조슈아 트리 가서 사진도 찍고 그러려고 합니다. 와, 진짜 그림 속에 오는 것 같아. 저희는 잠깐 화장실 너무 가고 싶어서 계획에도 없는 아울렛을 갑니다. 근데 데저트 힐 아울렛이라는 데가 여기도 유명하거든? 근데 오늘 휴무인가 봐.
어,
그래서 여기 뭐지? 어디, 우리 어디 카바존 아울렛?
음.
여기는 또 영업 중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길로 가보려고 합니다.
뭐 크리스마스여서 웬만하면 다 닫았나 봐.
음. 그니까 다들 이제 노는 거지.
음.
크리스마스 빨간 날이니까. 결국 스타벅스 왔어요. 은영이는 화장실 가고 <laughs> 이렇게 주문을 하려고 합니다. 사람 진짜 많다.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사고 화장실도 갔다가 이제 갑니다. 크리스마스 날이어가지고 마트 같은 게 엄청 일찍 닫는 거야. 그래서 마트부터 가서 이따 저녁 먹을 거리들 사고 조슈아 트리를 구경하려고 합니다.
맞아.
좋다. 참을고 힘겨웠던 날. 와, 진짜 절대 안 남겨 이게. 안 남겨.
안 담기지.
영상이 안 남겨.
우와, 씨.
와, 대박이야. 날씨가 진짜 한몫했다.
우와.
날씨가 좋으니까 행복하다. 유일하게 문 연 저기 마트 가서 장을 미리 봐놓고 트렁크에 실어놓고 조슈아 트리 구경했다가 가려고 합니다. 그거 어딜까? 저기 같은데, 그치?
음, 맞아.
우와, 산타클로스가 이렇게 일을 해요. 마트에 왔는데 일단 고기는 있는 것 같으니까 이따 담고 음료수나 뭐 이런 걸 좀 사자.
음, 그치.
하나 좀 구워 먹자. 베이컨도. 고기들이 엄청 많아. 여기는 약간 소고기류 같아. 저희는 소고기파가 아니라서. <laughs> 어, 마, 어, 맛있어 보인다.
어, 근데 소금 맛있는 거 같아.
맛있겠는데? 너무 근데 양이 많을 것 같아.
근데 그냥 남긴다 생각하고 하나 살까?
다른 소시지 있나 한번 봐볼까? 막 이런 거 말고.
우리 스타일일 것 같아.
어? 이 사람 누, 누구야?
몰라, 맞지?
그래? 어, Korean 비비큐 스타일?
코리안 베이컨.
어, 그거, 그거 먹을래? 이거?
어.
아, 근데 우리가 베이컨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는 있어.
아, 그래, 우리 어?
<laughs> 이거는? 아, 이거는 똑같은 건데?
이거네. 어, 그럼 이걸로 가자.
그래? 이걸로?
뭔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어.
이건 매운 거 같아.
응, 그래서.
그래, 좋다. 어, 그래, 어허. 너무 재밌다, 그치? 여기만 문 열었으니까 여기로 오는 거야. 그치? 그런 거 같지? 너무 많지, 사람들이. 어우, 잠깐만. 아, 이거는 쿠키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걸 발라가지고 직접 이렇게 내가 이렇게 쿠키를 만드는 거야. 너무 재밌겠죠? 근데 나 같으면 완성품 살 것 같긴 해. 장 보고 이제 국립공원 입구 쪽 가보려고 합니다. 와, 하늘이 그림 같아요, 진짜. 티켓 사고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차를 따라가고 있어요. 티켓 검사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일단 가고 있답니다. 근데 저런 선인장도 되게 뭔가 감성적이야. 공원 입구에 왔는데 보통 여기에 멈춰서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멈출 수가 없어. 차가 너무 많아서.
우리 못 멈춰.
어, 가자. 와, 근데 햇빛이 너무 세다.
어, 자기 선글라스 안 껴도 되네?
음, 난 선글라스가 안 어울리고 여기 코에 자국 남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안 껴도 돼요. 국립공원 이제 들어왔어요. 티켓 보여주고 들어왔습니다.
이게 공원이라는 거지?
음, 이 자체가 대박이지 않아?
이야.
엄청 커. 여기가 viewpoint인가 봐요. 차들이 엄청나게 서 있어. 와. 와, 여기 저희밖에 없어요. 미쳤다. 너무 예쁜데? <laughs> 보이시죠? 진짜 너무 예쁘죠? 여기 조슈아 트리. 너무 좋아요, 진짜로. 사이버 트럭이랑 같이 찍으려고 합니다. 차들이 막 지나다녀요. 여기 viewpoint 너무 잘 찾았는데? 본영이 또 신발도 갈아 신고 해야 돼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열심히 사진 찍었거든요, 저희.
아, 사진 찍느라 영상을 못 찍었네.
어, <laughs> 맞아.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난 너무 좋다는 말밖에 안 나오고 여기 경치랑 와,
어, 나도야. 진짜 너무 좋아. 미쳤어.
진짜 너무 좋다 생각 이거밖에 없어.
와, 행복해, 행복해.
와.
맞아. 숙소로 가는 길인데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자, 아니 지금 길이 비포장 도로를 <laughs> 가고 있어가지고. 근데 예뻐. 자기가 좀 고생이지. 거의 다 왔어, 근데.
아니야.
여러분, 저희 에어비앤비 숙소에 도착했는데 짠! 이렇게 사이버 트럭을 주차해놨어요. 근데 여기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다 근데.
그치? 제가 보여드릴까요, 숙소를?
네.
일단 여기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 야외 테이블이고 저 글을 써도 된다고 했었어.
근데 추워서 괜찮을까?
그러니까.
바베큐를 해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세서.
그러니까 어, 자쿠지.
자쿠지는요? 아, 자쿠지도 있어?
어, 여기 해주셨어.
와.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거실 겸 이렇게 주방. 저희 짐들 풀어 헤쳐놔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주방.
맞아. 아, 그 소연이가 이거 사온 그거 한번 하나 먹어볼래?
음, 하나 먹어봐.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여기 오븐 이렇게 있고 전자레인지까지 있었어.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이렇게 열려요. 장봐온 것도 이렇게 다 해놨고, 아니 물도 이렇게 해주셨네. 이거 그거잖아, 정수기.
음, 음, 맞아. 정수필터.
어, 대박이다. 그리고 이렇게 접시도 있고. 어, 대박인 거 너무 재밌어. 세탁시설 이렇게 있어요.
와, 대박이다.
대박이죠? 그리고 이렇게 이건 야외용 수건 같고, 이건 우리가 쓰는 수건 같고, 여기 화장실 이렇게 이솝으로 돼 있네.
음, 깔끔해. 음, 음.
이렇게 있고 변기 이렇게 있고, 여기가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복도를 살짝 지나가면은 지나가면서 이렇게 풍경도 <gasps> 봐줄 수 있는 곳이고, 지금 해질 때 저희가 딱 와가지고 너무 예뻐.
우와, 맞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야외 저기가 수영 그것도 할 수 있어. 욕탕이야.
음, 음, 아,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긴 곳이에요. 그리고 저기에도 침실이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침실도 이렇게 있는데 <gasps> 짜라란, 대박이죠.
음.
진짜 대박인 게 냉장고 같이 약간 와인 냉장고?
미니 바가 있어. 음,
이런 게 들어있고 커피.
맞아. 미니 바야.
와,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렇게 느낌 나게 이렇게 해주셨고, 이렇게 전기 보트.
음, 여기 거울에도.
어, 거울? <gasps> 거울에도 이렇게 꾸며주셨어요. 샤워 가운이랑 너무 좋아서 다 보여드리고 싶어. 어, 와인도 선물로 주신 것 같은데?
대박, 와우.
대박.
저 오리지널.
어떡해.
이거 먹어야지.
진짜 감사. 어, 먹어야겠다. 너무 감사하다.
응.
더 대박인 거는 여기 이 마당을 저희가 다 쓸 수 있어요. 이게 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마당이에요. 이렇게. 대박이죠? 저기도 우리가 쓸 수 있어.
응.
저기 썬베드 보여?
응.
저기 보이나? 저 뒤에.
뒤에 무슨, 응, 응, 응.
그 나무 그늘. 저것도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야. 저거.
음, 대박이다, 여기.
대박이지? 저기서 우리가 보여드렸던 이건 어디냐면은 바로 또 다른 침실이야! 대박이지? 미쳤어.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침실 또 하나 있어. 그래서 가족 단위나 커플끼리 왔을 때도 여기서 이렇게 자면 되는 거야.
응. 와.
심지어 여기에 화장실도 있다?
그니까, 신기해.
진짜 대박이지? 짠!
우와.
미쳤어. 여긴 안 쓸 것 같아서 그냥 끝나고요.
응, 다, 근데 가족이랑 와도 좋을 것 같아.
어?
맞지?
가족이랑 와도 좋은 거야.
응.
미쳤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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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춥다.
그럼 가자.
아, 좋긴 하다. 여기 숙소 왜 이렇게 좋냐?
왜 이렇게 좋아?
아, 너무 좋다. 너무 잘 골랐어. 소연이가 고른 거거든요.
제가 진짜 열심히 서치해서 미친 듯이 찾아봤거든요.
응.
지도를 하나하나 확대해가면서. 여기 호스트분도 너무 친절하시고.
응.
홍보 아니에요? 나 홍보해줬으면 좋겠니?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그만큼 진짜 소연이가 계속 좋다고 해가지고 막 친절하게 다 응대해준다고.
맞아, 여기 여기. 밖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미쳤다니까요, 진짜? 여기서 사진 찍고 놀고 하면 되는 거예요. 저기도 우리 거야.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예뻐.
<gasps> 만족스러워요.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지?
응.
바람이 이렇게나 많이 불어요. 오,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자, 저희가 이 그릴을 쓰려고 하는데 이 그릴, 어?
어, 소연이가 돌려줘.
응.
와, 좋다. 그릴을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니까 어, 올려줘.
올려?
여기 일단 숯을 넣어놨어요.
이거 또 닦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십오 분 익고 나서 이걸 닦으면 된대요. 아, 어우, 춥다.
맞아요.
들어가 있자.
오늘의 메뉴는 뭐죠?
오늘 메뉴는 삼겹살이랑 베이컨이랑 소시지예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이거 한국에서 먹던 거를 여기서 이렇게 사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 이렇게 해먹으니까.
그치. 그래갖고 베이컨에다가 소세지를 이렇게 감싸준대요, 수현이가.
아까 그런 소시지를 봤었어가지고.
맞아. 그, 그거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야. 오. 야, 이거 팔아야 되겠다. 한국에서 팔면 얼마에 팔아야 되냐?
기분이다 삼만 원!
삼만 원?
네 개에다가 감자 샐러드랑 에그, 에그 샐러드랑.
응. <laughs> 어.
내가 또 위치가 또 우리 동네 아니야.
어. 어디, 어디야?
청담동.
청담동?
아니 근데 저희 그릴 하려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어, 그릴 못해. 야, 원래 삼겹살은 그릴에 구워야 되는 거잖아. 이거 하면 베이컨 느낌이 될 수도 있잖아.
근데 저걸 못 하잖아.
저는 못하겠어요. 저거 하려고 하니까 한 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 제대로 각 잡고 하면.
그리고 내가 어, 그래 에어비앤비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너가 한번 봐볼래? 내려서?
이 그릴은 <laughs> 요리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리를 해서 수현이가 한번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갑자기 나를 위해 코코넛 커피를 해준다는 본영이. 갑자기 왜 그래?
응? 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자.
바로.
그래. 음, 이거 아, 커피?
응.
커피 머신 있지?
응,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물을 채를 넣어요.
음.
그리고 코드를 켜고.
음. 아니 이게 어떻게 여기에 있지? 와, 여기 너무 대박이야. 슈가시로. 이거 뭐야?
음, 그린티.
아! 대박, 너무 좋아요. 진짜 내, 내 거짓말 아니야. 여기 너무 섬세해. 여기 와인 냉장고, 여기 그냥 화장품 냉장고 해도 되겠어.
응. 커피.
끝났어?
네, 커피. 수현이 커피.
음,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우와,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음.
다행이다. 야, 피곤, 피곤하다. 재밌게 놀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좀 조촐해 보이지만 오븐에 다 구운 거예요.
와, 이게 뭐가 조촐해.
소시지도. 그래? 좀 조촐하지 않아?
미쳤어? 와, 이거 소연이가 다 한 거예요, 진짜.
맞아.
음.
아니야, 같이 안 했어. 밥 먹기 진짜 힘들어. 우리 근현이가 저 그릴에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릴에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힘들더라고. 자, 이제 이거 이렇게 소시지랑
음. 와, 근데 진짜 진수성찬이다, 와.
고기를 쌈장에 찍어 먹어보세요. 음!
음, 삼겹살이야, 완전. 잘 구웠어.
음!
음, 딱, 딱 너무 잘 구웠어.
진짜?
음.
음!
음.
더 끄고 싶었는데 참았어.
왜?
응? 그냥.
음.
어때?
와,
이거야?
와, 김소연 뭐야?
응? 오 분이 나온 건데?
와, 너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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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소시지 왜 이렇게 맛있어?
뭐야?
음, 진짜 맛있다.
미국 소세지가 한국 소세지랑 너무 달라. 와.
음, 진짜 달라. 메리 크리스마스야. 결혼 전 마지막 메리 크리스마스야.
자, 한번.
우리 내년에 이제 부부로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야 된다고. 어때? 기분이?
나는 둘 다 좋아. 부부로 맞아도 좋을 것 같아.
음. 나 뭔가 이상해. 내년에는 이제 커플이에요? 아니요, 부부예요.
<laughs> 그치.
이렇게 말해주잖아. 엘에이에서 조슈아 트리 오는 길이 너무 예뻤고 이 분위기랑 마트에서 그 분위기랑 조슈아 트리 들어가서 거기 그 너무 예쁜, 응?
응. 그래, 말이, 응.
내 눈이 침침한 거지 방금은.
응.
우리 최애 여행지가 마요르카거든요.
응.
근데 항상 우린 어디 여행 갈 때마다 거기에서 빗대서 항상 생각해.
맞아.
미국이잖아.
맞아.
근데 어떨까 했는데 괌은 가봤는데 미국 본토는 처음 가본단 말이에요.
맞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그냥 엘에이랑 또 아예 다른 느낌이야.
음.
얼마 안 갔는데도.
음, 난 솔직히 말해서 엘에이 시내보다 여기 훨씬 좋아.
응. <laughs>
포도로 담기는 건가 이게? 헉! 우와! 이게 별이 그 별이야.
나 이렇게 이렇게 주차한 다음에 이 뒤에서 우리 앉아서.
어. 어. 다음날 아침 저희 숙소 view예요. 대박이죠. 어제 별도 봤고요, 여기서. 오늘은 구름이 좀 많이 낀 것 같은 느낌? 본영이는 아침 일어나자마자 욕탕에 들어갔어요.
맞아요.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와.
오늘은 뭐 하죠?
오늘은 저희 셀프 웨딩 촬영 해보려고요. 챙겨오긴 했는데 예쁘게 찍혔으면 좋겠다. 그냥 우리.
찍힐 것 같아.
응, 그치? 이 에어비앤비도 좀 활용하고 릴스도 찍고 하려고 합니다. 안 추워?
너무 좋아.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잘 나왔다, 엄청.
안녕, 우리 이제 여기 떠납니다.
어, 우리 이제 여기 떠나요.
아, 맞아. 아, 이 숙소 진짜 좋았는데. 아, 진짜 좋아요. 너무 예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 낮에 보이면은 와,
여러분, 본영이가 사이버 트럭에 미쳤어요, 지금. 어떡해요. 큰일 났어요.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대요.
아, 그냥 이 경치 때문일 수도 있어. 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되거든.
진짜, 어.
운전하면서도.
다시 어제 갔던 그 국립공원을 가보려고 해요.
맞아요.
거기서 또 포토 스팟 찾아서 우리만의 특별한 웨딩 사진을 남겨보려고 해요.
재밌을 것 같아. 우리가 처음으로 남기는 거 아니야? 웨딩 뭔가 스냅을 우리끼리 하는 거는?
우리끼리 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 누가 항상 찍어줬었는데 우리끼리 이렇게 찍으러 가는 것도 처음이야. 한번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셀프로 찍는 사람들 많더라고. 추억도 되고.
그치.
이 사진을 보면은 그 장소가 기억 남을 거 아니야.
그치, 우리는 완전.
어, 우리만의 그런 추억의 장소?
아, 지금 웨딩 스냅 찍고 있는데 저희끼리, 야, 경치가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와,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대로 저희가 <laughs> 일일이 하나씩 찍고 있어요. 와, 너무
야.
People seem to disappear. As the crowd split up, I saw you there.
한번 봐볼까? 지금 웨딩 촬영 사진은 제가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아, 너무 예쁠 것 같아.
어떻게 나왔는지 셀프로. 음, 저희가 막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congratulation <laughs> 이렇게 축하한다고 막 해주시고.
<laughs> 맞아. 소연이 너무 예쁘다고. You're so beautiful.
맞아요. 이거 베일 쓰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지금 베일도 지금 망가졌어.
아니야, 소연이 예뻐서 그래.
그래요?
어, 가서 좀 정리하고 다시 딴, 딴, 딴 spot으로 갈 수 있어.
다시 다음 spot으로. 좋아. 정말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아.
맞아.
음. 좋아?
응?
거기 딱 좋아.
You never let me down. When I'm lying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superhero.
방금 전에도 차 지나가면서 congratulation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축하를 너무 많이 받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미쳤어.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were the one that I wanted. Can't fight something that comes so easy.
나한테 키스. 노래도 해. 우리가 걸어갔던 거.
아, 이게 보니 추억이다. 이거 삼 일 동안 얘랑 얘, 얘를 데리고 가려고.
어.
야, 진짜 많이 걸었다.
야, 우리 진짜 꽤나, 와. <gasps> 여기가 걸은 거야?
음.
길이 없어 보이죠? 근데 있어요. 있는데 없어. 이 렌트카를 찾으러 그때 막 엄청 걸어갔잖아. 무섭잖아. 여기 바로 비행기도 있고 이렇게 공항이라서.
여기 계속 걸었지.
여기 뭐 여기 뭐 계속 걸었잖아. 주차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갑니다. 분영이가 제일 아쉬워해요.